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오곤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팔 일 자 금요일 여덟 시를 넘은 시각 저녁에 어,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그 코스닥이 이 점 일일 퍼센트, 코스피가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한 주를 마감하는 아, 금요일이면서 그렇죠. 자, 오늘 전반적으로 예, 코스닥의 역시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쪽이 상당히 그 상승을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씨젠이 다시 반등을 하나요? 음, 주봉, 일봉 약간 좀 빨간색이죠? 종가선을 예, 밑에 보조지표가 또 안 보이네요. 다시 한번. 자, 씨젠의 그 일봉상 그 뭐랄까요? 그 재매수 맥점이 하나 나오죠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일봉이거든요. 오늘 구만 천칠백 원 예, 종가 마감했는데요. 자, 씨젠의 그 저는 이제 일봉은 잘 안 봅니다만은 그 일봉을 돌리다 보니까 어, 지금 씨젠 그 주가에서 굉장히 예, 그럴싸한 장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생명선을 이렇게 일봉이 띄고 있죠. 예, 요 정도 가격대 한 팔만 오천 원 정도가 일봉상으로는 예, 종가선상 붉은 라인과 검정 라인의 경계선상이네요. 예, 뭐 다시 말하면 일봉상으로 팔만 오천 원 저 정도 근처에서는 주식을 매수하는, 재매수하는 관점이 되겠는데요. 예, 여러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주봉상은 다만 좀 쌍봉 모습이고 월, 외, 예, 월봉상은 외봉을 아직은 그리고 있는데요. 자, 올해 연말까지 씨젠 같은 종목은 이제 해당 주들은 계속 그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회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, 자, 시총이 어느덧 이조 사천억짜리 아주 그 몸집이 제법 큰 회사가 되었습니다. 코스닥에서 예, 역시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씨젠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저 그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서는 여전히 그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알테오젠입니다. 십사만 오천 원이에요. 자, 굉장히 럭셔리한 종목이 되어버렸습니다. 아, 그렇죠. 로열 패밀리로 거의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로써 시총이 그 알테오젠도 이조를 넘어서 이조 이백구십사억이네. 축하드리겠습니다. 주주분들요. 강홀딩 전략이 아닐까요? 저점에서 십만 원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예, 이거 하루하루 주가 오르고 내리고 쳐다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월봉 일, 예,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느긋하신 분들은 연봉 딱 찍어 놓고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. 예, 누가 즐기나 한번 보자. 예, 이런 종목을 오만 원, 육만 원에 물었다고요. 예, 잘 물으셨는데요. 예, 절대 놓으면 안 되죠. 어디까지요? 이제 주가는 여섯 자리인데 이제 앞자리 수가 어디까지 바뀌느냐. 지금 십사만 오천 원인데 삼십만 원 되느냐, 오십만 원 되느냐. 글쎄요.
음, 더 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뒤에 영이 하나 더 붙을 가능성도 있어요. 자, 백만 원대 알테오젠. 예, 약간 좀 소설을 쓰는 것 같기도 하고 허무맹랑한 소리 같기도 한데요. 자, 여기 알테오젠이 뒤에 영이 하나 더 붙으면 십, 예, 백사십오만 원인데, 예, 그러면 시총이 이십 조 되는 건데요. 자, 과연 어떻게 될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무슨 허무맹랑한 소설을 쓰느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예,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. 그럴 수도 있겠죠. 다만 뭐 셀트리온 패밀리를 우리가 봤을 적에는 이렇게 덩치가 커질 것이라고 과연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십삼 조죠. 자, 셀트리온은 얼마입니까? 이십일만 원 넘어가지고 예, 이십팔 조인데, 예, 물론 뭐 아직 뭐, 예, 예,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동국제약 구만 구천사백 원, 엘엔씨바이오 조금 조정이고요. 셀리버리 팔만 이천삼백 원, 메드팩토 팔만 원. 자, 에이치엘비 십만 원이네요. 에이치엘비 십만 원 딱 걸려 있습니다. 십만 사백 원에 딱 걸려 있는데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다음에 예, 씨젠 칠 점 일삼 퍼센트 올라 있고요. 파미셀 예, 마이너스 일 점 오공. 뭐 아우, 파미셀이 아, 이거 누가 관리하는 종목입니다. 예, 뭐, 뭘 보면 아, 아나요? 종가선 색상을 보세요, 여러분요. 비오곤의 종가선 월봉, 예, 전체 색상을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어떻습니까? 까맣죠? 예, 화면을 살짝, 예, 죄송합니다. 핀트가 안 맞아서. 자, 까맣죠? 예, 주가는 굉장한 각도, 거의 구십 도 각도로 월봉이 저렇게 고개를 들고 있는데 이 단 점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만 원대에서요. 어, 아주 안정적입니다. 뭘 보면 아느냐고요? 이 종가선 색상이죠. 이 검정색이죠. 자, 이만 원대부터 지금 주가가 재상승을 하고 있는데, 어, 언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, 자, 여기 보세요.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서 고점 징후가 다분해 보입니까? 예, 물론 그렇게 봐도 뭐 할 말은 없어요. 예, 야, 매도치기 참 좋네, 뭐 이렇게 봐도 할 말은 없습니다. 왜냐, 앞전에를 잘 보시면은요, 예, 고점마다 매도를 쳤던 구간을 잘 보세요. 자, 근데 약간 얘기가 다르단 말이죠. 이런 장면인데요. 피크 들려. 그렇죠. 저렇게 또 급락 떨어질까요? 글쎄요. 꼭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번엔 뭔가 좀 상황이 달라 보인다. 과연 요 리버스 라인 제로에서 마이너스 칠 호까지 예, 아직 그 폭이 굉장히 많은데요. 어, 슈팅이 과연 어디까지 방점을 찍으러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파미셀 재미난 모습입니다. 재미난 게 아니고 전율이 느껴지는 파미셀의 검정색 일변도의 월봉 종가선입니다. 자, 더존비즈온 구구팔 구만 구천팔백 원 십만 원 목전 두고 있죠. 예, 역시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이조 구천억이고 삼조에 바짝 붙여놨습니다. 시총이요. 외국인들 계속, 계속 살 것 같아요.
자, 리노공업 역시 구만 오천이백 원. 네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솔브레인, 에스케이케미칼, 셀트리온 제약 전물 칠만 원대 중후반. 자, 제넥신 칠만 원 딱 찍혀 있고요. 어, 제넥신요. 예, 쭉 한번 보시고, 아이티엠 반도체 오만 구천 원. 자, 그 다음에 이 네패스가 삼만 원대 다시 탈환하고요. 칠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해 있습니다. 어, 네패스도 일낼 만한 종목 같은데요. 예, 뭐 이미 일은 일어났습니다만 주가에 어디까지 갈지 한번 기대가 되는 네패스. 랩지노믹스 다시 예, 가다듬고. 자, 랩지노믹스 지금 씨젠처럼 음, 움직이고 있는데 일단은 조정이 나오죠. 여기 많은 물량이 지금 예, 뭐 쌓여 있는 것 같아요. 누군가는 던졌고 누군가는 잡았는데, 예, 내려와요. 예, 이만 원 향해서 내려와서 그 라인 뛰느냐, 그렇죠? 재랠리가 시작되느냐, 뭐 어떻게 될지. 씨젠, 뭐 랩지노믹스 여전히 예, 주가는 아직 안 죽었네요. 아, 메지온도 가, 어, 많이 갖다 올려 붙였고요. 자, 보시다시피 대한민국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어, 좀 뭐랄까요, 맷집이 있죠, 종목들이. 예, 예전 같으면 뭐 급락이 떨어지거나 다시 주가가 시작점으로 내려갈 만도 한데, 어, 이제는 좀 맷집이 생긴 것 같아요. 면역이 생겼다고나 할까요? 예, 그래서 좀 굉장히 단단한 모양입니다. 자, 어떻게 될지 기대가 계속되는 대한민국 증시, 특히 코스닥. 자, 레몬 얘도 예, 굉장히 좋네요. 얘도 지금 퀀텀 점프 다시 하려고 뭔가 물결 무늬를 그리네요. W자. 자, 이 W 포착되죠. 주봉상 짠, 짠 두 개. 일봉으로 보면은 예, 요런 모습이고요. 좋은 장면 나오죠. 일봉이요. 야, 이백사십, 예, 백이십 분 봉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, 예, 주봉이 뭔가 예, 그림이 W가 나오는데, 자, 만 오천 원대 누가 이 물량을 잡느냐, 이게 털는 형태냐, 만 오천 원대에서 삼만 원 가는 어떤 도약을 위한 예, 물량 수집이냐, 좀 지나면 판가름 나겠죠. 메디톡스도 오늘 많이 올랐네요. 급락이 좀 떨어졌었는데, 자, 주가 하락이 여기서 왜 멈출까요, 여러분요? 메디톡스 지금 저점 같아요. 예, 아주 그 매력적인 저점인데, 물론 이제 회사 내부적으로 모멘텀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아무튼 뭐, 어, 영업에 큰 지장이 있을 수도 있겠고, 시장 지배력이 약화될 수도 있겠고, 그동안 뭐 공든탑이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, 어떻게 보면 두려운 자리긴 한데, 근데, 어, 주가만 놓고 봤을 땐 십만 원, 십만 원 바닥을 찍었는데 왜 거기가 저점일까요, 여러분요?
모르겠습니다. 그걸 누가 알게. 그냥 단순히 십만 원이기 때문에요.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일단 종가선 색상이 월봉상 검정 라인과 붉은 라인의 경계점이 십만 원대 나오죠. 붉은 그 일변도의 하락이 예, 여기서 검정색으로 바뀌었고 점 형태로 바뀌었고요. 예, 그렇죠. 고개를 들었어요. 그 다음에 매도 세력들이 매도를 실컷 치고 청산을 한 듯한 모습이 에너지 투에서 더블 예, 두 개의 산봉우리를 예, 그리면서 공중에 붕 떠 있죠. 예, 매도자들의 수익 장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매도 라인이 위로 올라와서요. 예, 에너지 투가 쌍봉을 이 곳 높은 데서 그린다. 이거는 예, 매도자들이 수익이 그만큼 배가 터지게 생겼다. 예, 청산하는 구간이겠죠. 여기서 칠십만 원, 육십만 원, 오십만 원 매도 친 구간 예, 주체들이 있을 텐데 예, 여기서는 청산해야죠. 이걸 뭐 어디까지 더 밀겠어요? 그런 모습이 아닐까요? 자, 그리고 그거보다 더 결정적인 건 뭔가요? 이게 지금 월봉이죠. 주식을 팔기보단 이젠 담는 구간이다. 칠 호 라인에 리버스가 다가왔지 않습니까? 메디톡스요. 예, 신나게 누군가 지금 좌 담고 있는 것 같아요. 선수들은요. <laughs> 자, 향후 어, 이게 주가가 지금 십오만 원인데 아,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까지는 반등이 한번 나와줄지 뭐 그렇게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너무 주가를 좀 밀어놨네. 그렇죠? 이렇게 잘 나가던 종목이 예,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내부적으로. 다만 차트를 놓고 봤을 적에는 예, 다시 절호의 누군가에게는 매수 찬스가 열린 것 같습니다. 에스케이 머티리얼스, 예, 아, 굉장히 플랫폼 그려가고 있는 단단한 모습이고요. 엘지이노텍, 예, 다나와, 아우 다나와 좋고요. 나무기술 좋고요. 예, 램테크놀로지는 월봉상 생명선 띄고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펄어비스, 펄어비스 여기 왜 들어가 있죠? 예, 예, 예. 넣어놨네요, 제가요, 메뉴에다가. 아, 예, 케이엠더블유 좋고, 바디텍메드, 아프리카 티비, 스튜디오 드래곤 쭉 한번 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늘 뭐 좀 짧게 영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전화가 자꾸 들어오네요. 예, 스마트폰으로 자꾸 찍고 있는데요. 어, 뭐 리노공업, 네패스, 케이아이엔엑스 얘네들은 각 섹터를 대표하는 어, 그 골목 대장입니다. 골목 대장급이 아니죠. 예, 한 지역을 어, 대표하는 대장주주들이죠. 네패스, 케이아이엔엑스, 리노공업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. 더존, 비존, 케이엠더블유 마찬가지입니다. 전부 다 차트들이 아주 우량하죠. 굉장합니다.
자, 향후 한국의 산업 전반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역량이 점점 강화되고요. 경쟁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중국 같은 에, 무서운 추격자들에 의해서 에, 발, 잡힐까요? 예, 잡혀서 예, 잘못하면 밟힐 수도 있잖아요. 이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? 예, 그러나 에, 빨리 좀 예, 도망가야 될 그 쪽은 좀 예, 예, 신경을 써서 빨리 좀 더 한 발짝 더 도망을 가고요. 예, 따라잡아야 할 어, 부면, 부면들은 좀 더 분발해서 따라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알서포트 얘도 뭐, 예, 아, 예. 이, 이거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. 이 종목이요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요? 예, 굉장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. 알서포트요. 뭐, 원격. 그렇죠? 원격이라는 어떤 테마, 아, 굉장한 테마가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에, 부각을 하는 거 아닐까요? 원격. 그렇죠. 어, 뭐 원격, 원격이라는 어떤 그 키워드 아래 에, 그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에, 여러 가지 가지들이 나오겠죠. 그렇죠? 에, 뭐 원격 교육, 뭐 그 다음에 뭐 원격 그 뭐 재택근무 뭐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. 뭐 관련주로 보면 되지 않을까요? 어, 요번 사태와 관련해서 최대 수혜주 가운데 하나가 알소프트 같은데 삼천육백억이고 외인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들어와 있네요. 이야, 이게 도대체 뭔가요? 이거 말이죠, 이거. 이 거대한, 이 거대한 이거 말이죠, 이거. 이 물량인데 사천 원 정도. 에, 이 거대한 바스켓. 예. 예, 한 오, 육 년, 육 년 정도. 예, 육 년 정도에 걸쳐 있는 이 거대한 바스켓, 어마무지한 이 바스켓인데요. 자, 이게 도대체 뭔가 연봉을 봤더니, 예, 이렇게 나오네요. 연봉 보세요, 여러분요. 이거는 거의 천기누설급입니다. <laughs> 우스갯소리니까 그냥 재미로 만들으시겠죠. 자, 연봉으로 지금 우리가 보면은 이거죠. 이 거대한 밑에 바닥에 쫙 깔려있는, 예, 거대한 바구니 바스켓이 두 개 보이시죠. 연봉으로는 한 뭐 삼천 원대 정도 되는 평단가, 평단가 삼천 원 정도 되, 되, 되는 이 거대한 이 물량이, 에, 누군가에게 들어가 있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그리고 지금 그 주가는 한 칠천 원 정도 됩니다. 이거 어디까지 갈까요? 열 배 보고 있는 거 아닐까요? 이 정도면은 삼만 원. 자, 그렇다 그러면 알소프트 과연, 자, 본격적인 시세 스타트 라인은 오천오백 원입니다. 여기 자기 최고가 라인이에요.
오천오백 원부터 시작하는, 예, 그 본격적인 어떻게 보면 본 게임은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지금 칠천 원 정도 되고요. 앞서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지금요. 예, 그런 샘플링을 우리에게 톡톡 해주고 있는 알서포트. 어, 예, 예, 재밌습니다. 알서포트. 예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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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예사롭지 않네요. 자, 그래가지고 오늘 그 좀 제가 지금 시간이 없다 보니까, 예, 일정이 좀 갑작스러운 일정들이 생겨가지고요. 어, 그래서, 어, 몇 종목을 이렇게 긴급하게 찍어봤는데, 자, 메디톡스하고 그 다음에 그 알서포트 요렇게 한 두 종목 정도로 해가지고 오늘의 어떤 그 학습용 데이터, 예, 공부거리 요렇게 두 가지로 함축을 하겠습니다. 물론 이 뭐 종목들이 지금 보-, 보시다시피 뭐 시스템 반도체 쪽도 상당히 좀 좋고요. 그렇죠. 사실상 뭐 하나 남았고 유일한 보루입니다. 대한민국의 어떤 뭐랄까요, 하나 남은, 그렇죠. 예, 비장의 카드 혹은 뭐 마지막 카드죠. 아, 이 카드마저, 예, 패를 들켜버리면, 뺏겨버리면은 그나마 사실은, 예, 그, 그렇죠. 좀 난감한데 이거라도 좀 지켜야 되겠죠. 이 시스템 반도체 영역, 에이아이도 들어가 있고 뭐 사물 인터넷 여러 가지, 예, 들어가 있습니다. 세분해 보면 굉장히 복잡한 영역인데, 어, 시스템 반도체라고 해두죠. 그래가지고 이쪽에서도 좀 상당히 지금 그 진검승부가 벌어지고 있고요. 다행인 것은 이제 그 준비된 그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, 어, 어떤 종목들이 그래도 다수 포진을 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두텁죠. 그쪽은요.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인프라가, 그렇죠. 종목군들이 상당히 두텁게 포진을 해 있습니다. 아, 그런 것 같아요. 느낌상. 그래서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합니다. 어, 유전자 쪽이요. 진단 시약, 그 다음에 뭐 진단 그 기기 시스템 이쪽 파트를 위시해 가지고 상당히 산업군 전반에 상당히 경쟁력이 있어요. 세계적인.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하네요. 완충 작용을 해줄 것 같긴 해요. 예, 이 반도체 쪽이라든가 뭐 자동차, 뭐 그다음에, 예? 디스플레이 이런 쪽에서 굉장히 지금 좀 위태위태하지 않습니까? 이거를 좀 막아줄 수 있는 게 그나마 요번에 좀 확인이 됐긴 했습니다만은, 자, 그 외에도, 어, 뭔가 좀 더 필요하겠죠. 예, 더 필요한데 좀 분발을 해가지고 이런 상황을 잘 이용해서, 예, 빨리 좀, 예, 많이 따라잡혔다 싶은 쪽은 좀 빨리 좀 또 다시 간격을 좀 벌, 벌리고요. 어, 새로운 먹거리들을 좀 찾아야 될 텐데, 아, 참 큰일입니다. 예, 근데 뭐 잘 하리라고, 아, 기업들이 뭐 알아서 어련히 잘 해주지 않을까요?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요 정도로 하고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뭐 시-, 예, 시뻘겋습니다. 예, 반도체 뭐 사 차 산업 카테고리, 그 다음에 뭐 진단시약 파트, 뭐 제약바이오 헬스케어, 의료기기 뭐 이쪽 전부 다, 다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뭐 주말을 이용해서, 어, 종목 한번 저처럼 이렇게 쭉 돌려보시면서 어, 굉장히 좀 유의미한 패턴이 나온다. 생명선을 찍고 뛴다. 주봉 월봉이 아니면은 뭐 하단 상하단 채널을 의식한다. 리버스 라인이 에, 주가 아, 하락의 끝자락을 예고한다. 혹은 에, 과열을 어, 가리키고 있다. 뭐 이런 거 쭉 한번 돌려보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주말을 이용해서 이제 뭐 내일 정도 지나면 조금 바쁜 게 좀 스케줄이 끝나는데요. 아, 조금 더 공부해서 또 재미난 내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알서포트 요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오곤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